혼자서 이탈리아 남부 여행 기록.
시작!
안녕. 여기는 나폴리인데요. 여행을 왔거든요. 혼자서. 개 떨려요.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나폴리는 과연 어떤 도시일지. Let's go!
나폴리의 첫인상은 시끄럽지만 아주 매력적인 도시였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라구소스가 맛있다는 레스토랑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배고파요. 이거 하루에 한 끼 먹기 챌린지 하고 있거든요. 지금 2시 반인데 벌써 먹으면 나중에 어떡하지? 라구 파스타 시켰어요. <laughs> Grazie. 아, grazie. 맛있겠죠? <laughs> 베스트 메뉴로 달라고 했는데 성공이에요. 면이 두껍고 살짝 버리겠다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 나폴리에 대한 사랑이 시작됐어요. 하지만 더운 건 참아줄 수 없어. 이 온도 적응할 수 없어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더 뒤지게 수분이 쫙쫙 뺏기는 기분이에요. 제 생각에는 조금만 덜 더웠어도 살만했을 텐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리나따를 시켰습니다.
노래도 좋고 그리나따도 맛있고 풍경도 예술이고 천국이다, 천국이야. 근데 진짜 음악이 너무 신기한 게 음악을 안 들었을 때 그렇게 막 못하지 않았는데 이어폰을 귓구멍에 꽂으니까 갑자기 막 행복하다.
존나 맛있어. 아니, 너무 더워가지고 열이고 뭐고 길거리에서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오늘 하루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One more time. 먹어볼게요. 맛있다. 에? 뭐야? 개맛있어. 초록색 멜론보다 맛있는데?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폼페이를 갈 거예요. 오늘부터 다시 화이팅! 화이팅! 짠! 폼페이다, 폼페이. 혼자 왔다. 폼페이에 내가. 대박. 옛날부터 말로만 듣던 폼페이를 꽤 대단 감회가 새롭습니다.
폼페이는 고대 로마의 도시로 서기 79년에 베수비오 화산 폭발로 하루아침에 화산재에 묻힌 도시예요. 덕분에 당시 사람들의 집, 그림, 음식까지 그대로 보존이 돼서 타임캡슐처럼 고대 로마의 삶을 엿볼 수 있는 곳이 되었어요. 지금은 이탈리아의 유명한 유적지가 되어가지고 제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짠짠짠짠짠.
폼페이 구경은 끝났어요. 따봉이에요, 따봉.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는 피자를 먹으러 Let's go!
나폴리탄 피자 시켰습니다.
Napoletana pizza.
Grazie.
Buon appetito.
Grazie.
너무 커요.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남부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변이죠. 저 오늘 수영하러 갈 거예요. 아말피 해변으로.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그러면 Let's go! 비둘기가 999 지나갑니다.
도착했뚜요.
여기가 바로 아말피 해변. 일단 혼자서 일광욕을 좀 해볼게요.
핫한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혼자서 수영하기는 약간 기가 빨렸다.
너무 아름다워서 진짜 무슨 그림 속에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던 아말피. 혼자 조용히 즐기고 나폴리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카프리? 아자아자 화이팅! 전 지금 카프리에 왔고 리프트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매우 신이 납니다. 지금 제 앞에 풍경이 이렇습니다. 아주 나이스세요. 너무 재밌어. 진짜 이번 여름은 내 머릿속에 아주 별로 안 무서운데요? 이게 무섭나? 하나도 안 무서워. 근데 조금 무섭긴 해요. 엄청나게 어메이징해요. 내가 엄청난 걸 보여줄게. 짠! 미쳤지? So beautiful desne. 미친. 너무 좋아가지고 기절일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행복일까요?
카프리 정상에서 본 경치는 제 심장을 팔딱팔딱 뛰게 했어요.
레모네이드, 레몬 라비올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존나 맛있어. 개맛있어. 이탈리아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미친 맛. 레몬 따뜻한데 안 이상하고 안 짜고 그냥
점심을 먹고 산책을 하는데 경치는 아름다웠지만 역시나 너무 더워가지고 젤라또를 야무지게 먹었어요.
남부에서의 일주는 낯선 곳에 대한 경계심이 슬슬 풀리면서 혼자만의 텐션에 적응해가는 시간이었어요. 여기서 쌓인 좋은 기억들 덕분에 남은 한 달 반의 여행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